부자 같은 경우는 오래 들고 있을 수 있잖아요.
이분들의 현금이 그대로 좀 유지가 됐을지도 궁금하기도 하네요.
제일 좋은 투자처는 예적금인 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보이진 않더라도 그렇게 손해를 보고 있는 거죠.
그렇죠.
한 번만 저 중립기어 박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가 궁금한 것은 이 현금 부자들이 아직도 그래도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꽤 큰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왜 이렇게 부동산에 관심이 끊이지 않는 걸까요?
부동산이 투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다면 부동산이 그동안은 거의 실패하지 않는 투자처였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음.
물론 경기가 사이클이기 때문에 항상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건 있지만 부자 같은 경우는 오래 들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래 들고 있, 있을 만큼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이 그동안 유망했다고 봐요.
음. 근데 지금은 또 부동산 시장이 좀 위축되기도 하고 해서 뭐 이분들의 현금이 그대로 좀 유지가 됐을지도 궁금하기도 하네요.
네. 뭐 아마도 여러 가지 투자 수단들이 있기 때문에 뭐 유지는 하지 않을까 싶고, 그건 뭐 본인들이 이제 자산 배분하겠죠.
음. 음.
대부분 좀 이런 특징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일반인들 같은 경우 십억, 금융자산 십억 미만은 어, 부동산 자산 비중이 되게 높아요. 근데 십억에서 삼십억, 뭐 백억 이상 이렇게 뒤로 갈수록 금융자산 비중이 높아져요.
네. 음.
보통 일반 좀 돈이 있는 부자들 하면은 대체로 집 한 채 있고 그 집이 또 강남에 있다.
금융자산이. 네. 네.
이제 그게 대부분이고 금융자산이 좀 적죠. 특히 한국이 유독 금융자산이 적어요.
네.
왜냐면은 집을 장만하는데 많은 노력을 해서 돈을 투자를 하고, 집을 장만하고 나면은 이제 지출이 막 늘잖아요.
네. 네.
자녀 교육비도 막 부담이 크고, 그러다 보니까 금융자산을 노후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적죠.
음.
그러니까 한국은 뭐 그런 패턴을 보이는데 일반인의 경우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고, 보통 자산가들은 육십, 더 초고액 자산가들은 사십, 오십 이렇게 내려가요.
음. 네.
부동산 자산 비중이.
네.
그러니까 금융자산으로 돈을 많이 굴리는 거죠. 네.
이 부자들의 돈이 좀 앞으로 어디 갈지도 되게 궁금한 사안인데 투자를 늘릴 금융자산 일 위가 예적금이었어요.
그렇죠. 궁금하죠. 그러니까 당장은 금리가 막 오르고 있잖아요.
네.
오르고 있으니까 예적금만한 데가 없죠. 부동산 시장은 침체돼 있고 주식시장은 지지부진하고 떨어져 있기도 하고, 그러면 뭐 제일 안전하고 제일 좋은 투자처는 예적금인 거죠.
네.
그래서 예적금에 투자하겠다는 사람이 늘 수밖에 없어요.
음.
예, 일 년간.
그리고 주식도 사실 좀 시장이 위축되는데도 십칠 점 팔 퍼센트면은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금융자산 갖고 있는 사람들이 투자할 수 있는 게 뭐 전부 예적금에 넣으면 뭐 사, 오 퍼센트 수익인데, 주식은 그래도 돌리면은 경기 침체기에도 수익을 낼 수 있고 하니까 안정적으로 우-, 운영하는 자산이 이만큼 있으면 이만큼은 좀 공격적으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좀 수익률을 높이는 전략을 쓰겠죠.
네. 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돈을 번다고 하는데 이게 돈이 많을수록 오히려 이렇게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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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매튜 효과라고.
네.
어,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질 거고 부자는 더 부유해질 것이라는 거.
아, 정말.
우리가 왜 종잣돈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종잣돈이 있어야 돈을 굴려서 버는 거잖아요.
네. 전반적으로는 안정적인 그런 투자로 움직임이 옮겨가는 그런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부자들이 근데 종잣돈을 마련한 후에 자산을 어떻게 불렸을까 봤더니 이제 주식이 가장 많았고 그리고 일반 아파트였거든요. 근데 부자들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돈을 벌고 특히 예적금으로도 돈을 벌 수 있겠지만은 일반 시민들은 사실 종잣돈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예적금만으로 돈을 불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은행에 돈 넣어두면 일 퍼센트 뭐 이렇게 받잖아요. 뭐 잘해야 이 퍼센트. 근데 그걸로 돈을 모으기는 쉽지 않았죠. 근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 달라졌잖아요.
음.
지금은 기준금리가 계속 오르고 은행 예금금리, 대출금리도 같이 오르죠. 금리가 오르니까 은행에 돈을 넣어두는 재미가 생긴 거죠.
근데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실질금리라고 하죠.
네, 네. 실질금리.
네, 금리에서 소비자 물가지수를 뺀 그 실질금리는 오히려 지금 마이너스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그럼 그러면 저희 돈을 어디다 넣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건 뭐 사실 그 물가 지수는 다 월별로 나오잖아요.
네. 네. 네.
칠월에 육 점 삼 퍼센트가 물가가 올라갔다가 십일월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물가가 안정이 된다는 전제로 해보면 지금 실질금리만 따질 건 아니죠. 근데 이제 만약에 물가가 오 퍼센트를 일 년 내내 올라갔다 그러면은 예금 이자 오 퍼센트 받으면 이득이에요, 손해예요? 그냥 본전인 거죠. 근데 만약에 물가 밑으로 예금 이자가 내려간다, 사 퍼센트다 그러면은 실질금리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
네.
그러니까 실제로 돈을 넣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일 퍼센트만큼의 손해를 보는 셈이죠. 그래서
뭐 직접적으로 보이진 않더라도 그렇게 손해를 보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인플레가 무서운 거예요.
음.
물가가 무서운 거고, 인플레와 물가는 모든 사람한테 다 적용이 되잖아요.
네.
근데 가장 부담이 큰 건 서민들이죠.
음.
왜냐하면 수입이 적고 소득이 적으니까. 네.
그래도 선배는 일단은 물가는 어느 정도 나중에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고금리의 정기예금을 넣는 게 그래도 좋다라고 보시는 거죠.
한은이 물가 안정 목표를 갖고서 계속 물가 관리를 나설 거고, 물가 관리를 한다는 거는 금리를 계속 올린다는 얘기예요.
네. 네.
금리를 올리면 시중에 도, 들어가 있던 돈이 밖에 안 나와 있고 은행으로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메커니즘이 이제 아주 정상적인 경로인 거죠.
음. 부자들이 어느 정도의 이자 수준에서 조금 움직이느냐, 그것도 네, 이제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예, 그것도 중요하죠. 사람들은 금융자산이 일억에서 십억 사이에 있는 사람들인데, 하지만 그래도 꽤 돈이 있는 사람이라고 봐죠.
그 완전 부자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음.
되게 재밌어요. 보면 여기 표 아래 이쪽을 보시면은 신규 대출 포기하는 대출금리 수준이 얼마냐.
네.
예를 들면 지금 대출금리가 칠 퍼센트까지 나오잖아요.
네.
그럼 칠 퍼센트 되면은 팔십삼 점 오 퍼센트가 신규 대출 안 한다고 나와 있죠.
굳이 빚을 내서 투자하지는 않겠네요, 그러면.
그래서 둔, 둔촌주공 같은 이십 평대, 그러니까 오십구 제곱미터는 대출이 돼요. 되는데도 부담이 크죠.
중도금 대출이 가능했었죠. 음.
그래서 신규 대출하기 어렵잖아요. 경쟁률이 생각보다 안 나오는 거죠.
음.
사람들이 딱 그 심리가 여기 나와 있는 거죠.
한 오 퍼센트 정도가 조금 분기점인 것 같아요.
예.
이때는 한 반 정도는 대출을 받고 반 정도는 대출을 안 받는 것 같네요.
아니 이게 이제 누적적으로 봐야 돼요. 칠 퍼센트 되면 팔십삼 점 오 퍼센트.
네.
지금이 대체로 육, 칠 퍼센트니까 지금 한 칠, 팔십 퍼센트는 돈 있는 사람도 난 신규 대출 안 받을래 이렇게 생각하겠죠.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표를 보면 이제 예금으로 전환하는 이자 수준인데, 그러니까 한 오 퍼센트만 돼도 이렇게 예금을 하려는 사람들이 확 뛰어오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금 이자가 오 퍼센트대 된다면 삼십칠 점 이 퍼센트는 그동안 주식이나 이런 데 했던 돈을 다 빼서 예금에 넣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육 퍼센트 가잖아요. 오십팔 퍼센트가 예금으로 갑니다. 그걸 우리가 역 머니 무브라고 하잖아요, 요즘에.
네.
그러니까 머니 무브가 보통은 머니가 돈이 움직이는 건데 그간은 어떻게 움직였냐? 부동산이나 주식으로 많이 움직였죠, 은행에서.
네.
은행 예금이 일 퍼센트인데 넣어두면은 물가 상승률보다 밑에면 계속 손해잖아요.
네.
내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사실 예, 코로나 팬데믹 시대 때는 주식을 안 하면 약간 손해를 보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다 글로 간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이 움직였다 해서 머니 무브라고 했는데 이 돈이 다시 은행으로 환류하고 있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영 머니 무브. 만약에 은행 예금 육 퍼센트 간다?
네.
오십팔 점 일 퍼센트가 다 돈 빼서 절반 이상이 아, 은행에 돈 넣을래. 지금 예금금리 실종 사건의 가장 큰 핵심 원인이 바로 이런 머니 무브에 있는 거예요.
네. 음.